안녕하세요, 쯜래TV입니다. 오늘 볼 영상은 2019년 1월 23일 전문기술 관련 또다시 패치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유저들이 전문기술 관련 어렵다고 해서 쉽게 하기 위해 패치를 한 것 같은데요. 크게 살펴보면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이제 레벨 5 이하의 소모품 아이템들을 전부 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패치 전에는 특정 레벨에 도달해야 제작을 할 수 있었지만 이제는 레벨 5 이하 소모품 아이템들을 레벨에 관계없이 전부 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레벨 5까지 도달하는 총 경험치 양을 줄여놨습니다. 총 경험치 양이 줄면서 빠른 레벨업으로 인해 연금, 대장, 보석 세공, 마법 부여 중 아무거나 한 개를 빨리 레벨 5로 올릴 수 있으며 레벨 5가 도달하면 의뢰서를 통해 필요한 다른 아이템들도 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로는 채집을 4묶음으로 랜덤 채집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기존에는 만들고 싶은 아이템이 있다면 12개의 수확물 중 특정 수확물만 찾아서 일일이 채집했던 것과 다르게 패치 후 간편하게 연금, 대장, 보석, 마법 부여의 수확물을 단단한 광맥, 빛나는 별꽃, 물결나무, 반짝이는 광맥 4종류의 수확물로 묶어놓음으로써 12개의 수확물을 4종류로 줄임으로써 편하게 수집할 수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수확 시 1000에서 1500 AP 포인트가 소모되는 것들이 전부 1250포인트가 소모되도록 조정되었습니다. 여기에서 문제는 평균의 함정이 발생합니다. 저로서는 레시피를 얻기 위해 마법 부여를 레벨 5까지 올린 상황인데요. 패치 전에는 미확인 레시피 한 개를 제작하기 위해서는 용꽃나무 125개가 필요하며 용꽃나무 한 번을 수확 시 AP 포인트가 1500포인트가 소모되었죠. 수확 시 평균 그레이트가 뜬다는 가정하에 3개씩 수확할 수 있으므로 총 125 나누기 3, 41.6번 수확해야 되며 포인트로는 41.6 곱하기 1500으로 62,500포인트에 용꽃나무 가루 제작 시 10,000포인트와 레시피 제작 450포인트로 총 72,950포인트가 필요했죠. 하루에 28,800포인트를 모을 수 있으므로 하루에 0.394개의 레시피를 제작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패치로 랜덤 수집으로 한번 수집할 때마다 1250포인트로 줄였지만 1에서 3단계의 수확 아이템이 나옴으로써 동일한 확률도 아니겠지만 1단계에서 3단계의 아이템이 동일한 확률로 나온다는 가정하에 33%로 계산하면 용꽃나무 한 번을 수확하기 위해서는 1250 곱하기 3, 3750포인트가 소모됩니다. 앞에 계산했던 내용과 동일하게 계산하면 125 나누기 3 곱하기 3750 플러스 1450으로 총 16만 6700포인트당 레시피 1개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이는 하루에 0.172개로 레시피 제작이 더 힘들게 되었습니다. 결국 이는 1에서 3단계에 1000에서 1500포인트가 고정 1250포인트로 변경되었으며 제작 시 평균 AP포인트 소모량도 떨어지지도 않을 뿐더러 오히려 랜덤 제작 가능함으로써 이번 패치는 너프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레벨 5까지 경험치량은 줄였지만 사실 레벨 경험치보다는 재료를 만드는 데 소모되는 AP가 더 중요하며 솔직히 2단계 아이템들은 쓸만하다고 여기실지 몰라도 반강제적으로 제작하게 만드는 1단계 아이템 때문에 이번 패치는 솔직히 말하면 너프에 가깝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연금, 대장, 보석세공, 마법부여 중 패치 전에는 자기가 원하는 3단계에 맞춰서 제작하는 것이 좋아 보였으나 지금은 연금 위주로 수확하는 게 효율이 좋아 보입니다. 이유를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보석세공과 마법부여는 마프루와 레시피 때문에 레벨을 올려서 제작을 하였고 대장 같은 경우 각성을 하기 위해 레벨을 올렸으나 지금은 1단계에서 3단계의 재료들 전부가 UR 엘릭서 재료로 쓰일 수 있기 때문에 제일 효율이 좋아 보입니다.